한미 관세 협상 소식 보겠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내일 밤 예정됐던 미국과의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가 연기됐습니다. 정부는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의 긴급 일정으로 협의가 열리지 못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승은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우리 시각으로 내일 밤에서 새벽 사이에 예정됐던 한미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가 연기됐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구윤철 부총리의 출국을 한 시간 반쯤 남겨둔 오전 아홉 시쯤 미국 정부에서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를 연기하자는 연락이 왔다고 밝혔습니다. 기재부는 미국 측이 베센트 재무장관의 긴급한 일정 때문에 협의를 개최하지 못하게 됐다며 여러 차례 미안하다는 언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는 조속한 시일 안에 협의를 개최하자고 제의했고 한미 양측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 일정을 잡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구윤철 부총리는 출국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하지만 김정관 산업부 장관과 미 상무부, 에너지부 장관과의 면담은 당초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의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의 협의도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위성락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도 지난 이십 일부터 국방예산 협의 등을 위해 미국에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미협의에서는 어제 타결된 미국, 일본과 미국의 협상 결과가 주요 참고사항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자세한 합의 내용의 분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본은 예고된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대신에 알래스카주 엘엔지 사업을 포함해 우리 돈 칠백오십구조 원 규모 대미 투자를 약속했고 쌀과 자동차 등 미국산 물품 수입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지디피가 일본의 삼분의 일 수준인데다 법인세 증세 이슈가 있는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대규모 투자를 약속하기엔 무리가 있고 농축산물 등, 농축산물 등 비관세 장벽 완화에 대한 반발도 거센 상황입니다. YTN 이승은입니다.
외신들도 오는 이십오일 한미 재무 통상수장의 투 플러스 투 협의가 돌연 취소됐다는 소식을 신속하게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책사인 나바로 백악관 고문은 미일 무역 합의가 체스의 한 수와 같다며 한국 자동차 회사들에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뉴욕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이승은 특파원, 외신들도 한미 간 고위급 통상 협의가 취소된 소식을 빠르게 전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에 대해 협상하기로 했던 한미 고위급 회담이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의 일정 문제로 취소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베센트 장관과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 이 밖에 한미 고위 무역 특사들 간의 회담 일정을 가능한 빨리 재추진 중이라고도 전했습니다. 로이터는 구윤철 장관이 아시아 사 위 경제국인 이 한국이 그 팔월 일일 발효될 트럼프 대통령의 징벌적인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서 제외되기를 희망하며 워싱턴을 방문, 방문할 예정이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 이번 주 일본이 미국과 합의를 체결하면서 한국에 대한 압박이 가중됐다고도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일 무역 합의에 따라 일본이 이 자동차와 일부 농산물을 포함한 미국산 제품에 대한 시장 접근을 확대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책사로 불리는 피터 나바로 백악관 무역 제조업 담당 고문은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이 미일 합의로 한국 자동차 기업들이 불리해졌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과의 거래만 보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엮어서 전체적인 전략을 구성한다며 이 미일 합의를 한국과의 협상 카드로 활용한다는 점을 내비쳤습니다. 이번 미일 합의가 체스 게임의 한 수일 뿐이며 이 트럼프 대통령은 그 지휘자 역할을 했다며, 했다면서 이 같은 해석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에이에프 통, 에이에프피 통신은 이 한미 간 무역 협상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최근 진전을 보이고 있는 이유와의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이유 측 최고 무역 협상가와 미국 counterpart 간의 회담이 예정돼 있다고 말하면서 일단 미국이 이유와의 무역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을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YTN 이승윤입니다.
미국이 일본에 이어 유럽연합과도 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합의에 근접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장을 개방하는 나라엔 관세를 낮춰주고 그렇지 않으면 더 높은 관세를 올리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이 이유산 수입품에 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합의에 근접했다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유산 대부분 품목에 대해 미국이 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을 적용하는 무역 합의안을 놓고 협상이 마무리 단계라고 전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유에 당장 다음 달부터 삼십 퍼센트 관세 부과를 압박했지만 양측은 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의견을 모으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유럽연합과 진지한 협상을 진행 중이라며 시장 개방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We've offered such a deal to the European Union, where we're in serious negotiations, and if they agree to open up the union to American businesses, then we will let them pay a lower tariff.
양측은 항공기와 술, 의료기기 등 일부 품목에 대한 관세 면제에도 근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관세율 십오 퍼센트에서 합의가 이루어지면 전날 미국과 일본이 발표한 무역 합의와 비슷한 수준이 됩니다. 미일 무역 협상 타결로 이유가 받는 압박이 커지면서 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려던 이유는 어쩔 수 없이 십오 퍼센트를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독일과 프랑스 대통령은 미국과의 무역 협상이 결론에 근접했다는 소식에 관련 상황을 정상회담에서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vec une volonté que nous partageons, c'est de donner de la stabilité et d'avoir les tarifs les plus bas possibles.
한편 이유는 오늘 무역 협상이 결렬될 것을 대비해 준비했던 미국에 대한 보복 관세안을 회원국 표결에 붙일 예정입니다. 다만 협상이 노딜로 끝나고 미국이 다음 달부터 예고대로 상호관세 삼십 퍼센트를 부과할 경우에만 보복 조치를 발동할 계획이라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미국의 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율이 일본에 이어 이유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한국과의 협상에서도 가이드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김잔디입니다.